조심해서 올라가세요.
어, 아무 생각 안 나는데?
올라가서 이제 모서리
올라가서 똑같은 거 아니지? 나중에
아, 이렇게 이쪽으로, 이쪽이, 이쪽이 이쪽으로 오게. 요렇게.
몸을 돌려.
어, 요렇게.
아니지, 그러면 그러면
자, 날개 있는 쪽을 오른손으로 먼저 잡으세요.
네.
요, 요쪽으로.
아니, 날개 있는 쪽 오른손으로.
오른손으로. 잠시만요.
네.
네.
천천히.
오른손으로 잡으시고 왼손으로 이쪽, 여기 날개 있는 쪽 잡으세요.
왼손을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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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리고 몸을 옆으로 돌려.
네, 몸은, 몸은 저쪽으로 도세요. 네. 자, 끝에 맞추세요. 그 몰딩 끝선에. 네, 그렇죠. 거기 끝선에 맞추고 거기 오른손으로 꼭 누르고요. 왼손으로 맞춰보세요. 그런 다음에 왼손을 먼저 안으로 넣으세요. 몰딩 안으로. 왼손을 안으로 넣으시고 딱 그대로 계세요. 오른손 안으로 넣으세요. 괜찮아요.
괜찮아요?
네. 안으로 넣으시고, 자, 왼손 가만히 있고 오른손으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짝 일자로 한번 싹 붙여보세요. 그렇죠. 자, 그런 다음에 왼손에서 삼각형, 삼각형 오른쪽으로 대각선 한번 쫙 밀어보세요. 아니, 왼손 가만히 있고, 왼손 가만히 있고 오른손으로 삼각형 딱 만들어 보세요.
아, 왼손 가만히 있고
그렇죠. 그렇죠. 그런 다음에 이제 솔을 꺼내 보세요. 옆으로, 예.
이쪽으로?
옆으로, 앞으로. 그렇죠. 이제 몸을 돌려서 왼쪽으로 딱 돌아서세요. 돌아선 다음에 솔을 그대로 딱 받쳐놓고요. 그렇죠. 그 다음에 왼손으로 벽지 지금 접혀 있는 부분을 풀어보세요. 그렇죠. 그렇죠. 밑에 우마 확인하시고 앞으로 나가보세요. 솔은 떼지 마시고 왼손으로 벽지를 받쳐요. 그렇죠. 그렇죠. 쭉 밑에 발판 보시고, 네, 그렇게. 그렇죠. 오, 잘했어요. 잘하네요.
여기까지 와서는
네, 그런 다음에 이제 가위로 코너를 이제 자르세요. 손으로 접어서, 그렇죠. 일자로 자르고 다시 옆으로. 그렇죠. 그렇게 딱 돌려가지고.
괜찮아요. 처음인데 뭐 그렇게 하면 되죠. 네.
이렇게 하고.
네. 돌아서서 이제 이쪽 반대로. 그렇죠. 넘겨가지고, 네. 일자로. 그렇죠. 그렇게 하셔서 이제 칼 뒤에로 숨을 딱 죽이세요. 전체로. 그렇죠. 디귿자로 전부 다. 그렇죠. 자, 오 밀리미터 헤라로 그쪽부터 하시면 이제 돌아서야 되니까.
방향으로.
그렇죠. 여기서부터
반대로 헤라를 반대로 잡아야 돼요.
오늘이
네네네.
오 밀리미터.
아니, 뒤, 아니 뒤집어서.
네, 네. 아, 상관없어요.
상관없어요?
예, 그거는 상관없고, 네.
아, 네네네네.
이게 더 편할 것 같아.
예, 그게 편한 대로 하시면 돼요.
아, 아, 네네.
잘하시네. 다 칼을 딱 꽂아놓고 손목을 돌리세요. 예. 검지로 손가락 딱 받치고 칼 뒤에.
알려나 모르겠다.
어, 떼세요.
될까요?
네. 헤라 대고, 헤라 대고. 그렇지. 오, 잘하시네.
칼을 떼면 안 되고요.
네, 칼을 떼면 안 돼요. 칼을 떼면 단차가 생기거든요.
네.
힘을 너무 많이 주시지 말고 힘을 좀 빼세요. 소리가, 예, 힘이 너무 많이 들어가요. 그러면 몰딩에 필름이 다 벗겨지거든요.
어, 아, 참. 이 나무니까 상관이 없는데 실제로 좀 그죠?
의외로 쉽- 너무 쉽게 생각했네.
그러게 느낌도 없네 나를.
<laughs>
<laughs> 여긴가.
헤라를 딱 대고 아래로 당기세요. 그렇죠. 그래야 안 찢어져요.
아,
오, 잘했어.
아까 소리가 다르던데.
네. 어이구, 이제 자신감 붙었네.
오, 프로 선수인데?
오!
어, 프로 선수. 한 십 년 했는데, 십 년. <laughs> 아, 오.
자, 수고하셨습니다.
네.